안녕하세요. 저는 신나는 가온TV입니다. 오늘은 한번 프링글스를 먹어볼 건데요. 우선은 슈크림, 어니언, 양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단 뜯어서 뜯고요. 이렇게 이것은 무슨 맛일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혓바닥으로 먹어야 더 짜요. 어니언 맛입니다. 어니언. 그 다음은 칠리 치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치즈 맛이겠죠? 칠리 치즈 맛. 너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맛이네요. 그 다음에 오리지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쉽게 따지네요. <laughs> 서두르지 않게 해도 되겠죠? 이거는 3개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이것은 오리지널 맛이겠지요, 뭐.
그 다음에 회색깔이고요. Hot and spicy 매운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따지는데 이거 왜 잘 따진 거죠? 오. 우와. 아, 따따따따. 힘들다. 오, 땄습니다. 와, 힘드네요. 이게 까는 게 생각보다. 색깔이 빨갛습니다. 이거는 뭐 매운맛이겠지요, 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맵네요. 아주 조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번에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맛이 날까요? 우선은 어니언 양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칠리치즈 주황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오리지널을 한번 여기에 넣고, 그리고 거기에다 하얀 스파이시 매운맛 그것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합쳐 먹으면 과연 무슨 맛이 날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그런데 양파 맛이랑 완전 틀리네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일단은 이 프링글스 여기 한 줄을 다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혓바닥으로 다 내면서 이걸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면서 엄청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